주 안에 있는 나에게 난 근심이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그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 되었고 전날의 한숨 변하여 내 노래 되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는 자비하셔서 늘 함께 계시고 내 궁핍함을 아시고 늘 채워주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와 맺은 언약은 영불변하시니 그 나라 가기까지는 늘 보호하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 주님 앞에 나와 예배를 드리게 하시고 주님을 찬양하게 하시고 주님께 기도드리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께 예배드리는 이 시간 온전히 하나님께만 예배만 집중드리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고, 말씀을 들을 때 그 말씀을 통해 주님께 나아가고 그 말씀을 우리 마음에 새겨 항상 말씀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예배드릴, 이 예배를 드리는 시간 온전히 주님께만 집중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 학생들 곧 있으면 시험을 앞두고 있습니다. 그 시험 가운데에서도 정말 주님이 주시는 지혜와 능력으로 공부하고 주님이 주시는 지혜와 능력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코로나 가운데 건강 지켜주시고 항상 주님께 나와 기쁨으로 예배드릴 수 있는 우리 중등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심을 믿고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본문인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의 이 말씀은 사도 바울이 전도 여행을 하다 감옥에 갇혀 있을 때 자신을 향해 도와준 빌립보 교회의 성도들을 향해 인사한 편지 내용이 바로 이 빌립보서 말씀이고, 그 중에 또한 권면의 말씀이 이 사 장의 말씀입니다. 그러면서 사도 바울이 자신의 삶을 살아가는 삶의 비결, 삶의 방식에 대해서 빌립보 성도들에게 어떤 식으로 사도 바울이 살아왔으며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지를 권면한 말씀입니다. 특히나 이 사 장 십삼 절의 말씀은 자신의 어렵고 힘들고 고난이 있을 때나 기쁘고 즐거울 때 어떻게 살아갈지, 어떻게 살아왔는지를 잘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말씀합니다. 즉 사도 바울은 어떤 상황과 환경 속에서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무엇이든 할 수 있다 고백하는 것입니다. 자신이 그렇게 모든 것을 할 수 있듯 이 빌립보 성도들도 똑같이 할 수 있다. 너희도 할 수 있어 라고 권면하는 내용입니다. 그런데 그냥 무턱대고 아무렇게나 할 수 있어가 아니고 이 말씀에는 어떻게 하면 모든 것들을 할 수 있는지 그 삶의 비결을 적어 놓았습니다. 첫째로 사도 바울은 모든 것을 할 수 있는데 그냥 하는 것이 아니고 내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하나님 안에 있을 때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말씀합니다. 즉, 이 세상에 천지 만물을 지으신 이가 누구이실까요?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을 믿을 때, 그리고 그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와 함께 하실 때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고백하는 것입니다.
이 세상을 창조하셨는데 그분이 못하실 일이 무엇이 있을까요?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셨습니다. 사람도 만드시고 동식물도 만드시고 해와 달과 빛과 어둠 모든 것을 만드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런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면 못할 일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께서 나를 도와주시기만 한다면 못할 일이 과연 무엇이 있을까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는 자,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신다 말씀합니다. 즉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고백하기만 하면, 나의 구원자입니다라고 고백하기만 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 딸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녀가 부모에게 이거 해주세요, 저거 해주세요 요청할 때 안 해주는 부모는 없습니다. 이전에도 한번 설교를 한 적이 있습니다. 정말 자녀가 위험한 것, 위험한 상황을 요구할 땐 부모가 자녀를 걱정해서 그 요구를 거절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타당하고 합당한 요구라면 자녀의 요구를 거절하는 부모는 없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하나님께 정말 내가 나의 이익과 유익이 아닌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 이것들이 필요합니다라고 구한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셔서 우리에게 능력을 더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을 삶의 주인으로 모시고 정말 하나님 나라와 영광을 위해, 내 욕심이 아닙니다. 하나님 나라와 영광을 위해 구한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능력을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이 능력을 구할 때 의심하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능력을 주세요, 지혜를 주세요, 아니면 필요한 것들을 주세요라고 기도할 때 우리는 그것을 구하면서 의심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 곧 있으면 제가 기말고사를 쳐야 합니다. 그런데 제게 지혜를 주세요 라고 기도를 하고 하나님께서 과연 주실까? 라고 생각한다면 그것은 곧 하나님의 능력을 의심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능력을 구할 때는 의심이 아니고 확신을 가지고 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 하나님은 능력을 주실 거야. 내게 필요한 것들을 채워주실 거야 라고 믿음으로 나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먹고 싶은 것이 있을 때 부모님들에게 사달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을 가지고 먹고 싶은 것들을 사달라고 이야기하나요? 우리 부모님이 사주실까라고 생각을 하면서 사달라고 요구를 하나요? 아닐 것입니다. 우리 중등부 친구들이 필요한 것, 먹을 것이 있다면 당연히 우리 부모님은 내 필요한 것, 요구를 들어주실 거야 라는 믿음을 가지고 엄마, 아빠 이거 사주세요 라고 이야기할 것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도 자녀된 우리가 요구할 때는 그것을 들어주시기 원하는 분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필요에 따라서 혹은 하나님 보시기에 정말 하나님 나라를 위해 영광을 위해 필요한 것이라면 그분은 반드시 들어주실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것을 들어주실까라는 의심보다는 들어주신다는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필요와 능력을 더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중등부 학생 여러분, 하나님의 능력을 의심하지 말고 하나님의 능력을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며 하나님께 구하는 우리 중등부 학생들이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내가 어떤 일을 할 때 내 힘과 내 능력으로 무엇을 해냈어가 아니고 정말 내가 하나님께 구하였더니 하나님께서 기도에 응답해 주셨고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와 능력으로 모든 것을 해냈다 고백하는 우리 중등부 학생들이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 정말 사도 바울의 삶의 비결이 자신이 전도하고 복음을 전할 수 있었던 삶의 일체의 비결과 능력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주 예수 그리스도를 삶의 주인이라 고백할 때 무엇이든 해나갈 수 있었고 확신을 가지고 나아갈 때 그것이 이루어졌고 성취되었다 고백하는 이 사도 바울의 고백이 우리 중등부 학생들의 고백이 되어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순간 모든 상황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며 하나님께 나아가는 우리 중등부 학생들 다 되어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따스한 성령님 마음으로
보내 내 몸을 감싸며 주어지는 평안함 만족함을 느끼네. 사랑과 진리
사랑과 진리에 한 줄기
빛 보내 내 몸을 감싸며 주어지는 평안함 그 사랑을 느끼네. 부르신 곳에서 나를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상황에도 나는 예배. 부르신 곳에서 부르신 곳에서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주님, 내가 주님 안에 있습니다. 주님의 사랑 안에 있습니다. 주님 진리로 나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배 내가 걸어.